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마열혈tv 서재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 금요일입니다. Friday. 오늘 제 책상에 또 책이 도착했습니다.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로젠 택배를 통해서 왔네요. 불안과 기만 속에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숭고, sublime, 조숙의님께서 출간하셨고요. 파란북에서 왔습니다. 그 출간하신 날짜는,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입니다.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. 좋은 책 보내주신 조숙의님 파란북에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. 빠르고 차분하게 읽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